안녕하세요. 공감하고 소통하고 힐링하는 오짱의 저널입니다. 추석 연휴 피곤하시죠? 네, <laughs> 저도 피곤해서 오늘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주무시기 전에 우리의 양식이 되는 좋은 말 알약 하나 꿀떡 삼키고 주무시라고 이렇게 켰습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할 책은 처음 만난 철학자입니다. 제가 이 책을 집어들게 된 이유는 제가 논어를 사서 읽었었는데요. 너무 한자만 많고 저처럼 한자에 친숙하지 않은 사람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 책이. 근데 이 책은 여러 동양 철학자, 서양 철학자를 나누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저같이 초보인 사람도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놓아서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하는 데는 이 책이 저에게 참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좋은 말 하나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군자는 화이부동하지만 소인은 동이불화한다. 자신만의 분명한 눈을 가진 바람직한 인간, 인간다운 인간 군자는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만 자기만의 분명한 기준이 있고 세상의 눈에만 의지하는 소인은 서로 무리를 이루어 친하게 몰려다니지만 결국 동물처럼 싸우기 일쑤이다. 군자는 학이 시습지를 통해 세상에 대한 자기 기준이 있고 모두가 각자의 기준에 있음을 알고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현대를 살아가면서 소인과 대인에 대해서 우리는 깊이 묵상하지 않고 그냥 피해야 될 사람, 걸러야 될 사람들에 대해서만 요즘 되게 주류를 이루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과연 나는 조금 더 넉넉한 사람인지, 그리고 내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예의에 충실한지 고전에 비추어서 우리가 보편타당한 그런 도덕률에 맞춰서 살고 있는지 우리 한 가지씩만 생각해 보면서 잠들기로 해요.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내일은 조금 더 깊이 있게, 제가 지금 안티프레질을 읽고 있는데요. 여러분 잠깐 보여드리면 되게 두꺼워서 저거 읽는데 좀 며칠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거 한 번에 제가 다 요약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을 때 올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오늘도 굿나잇입니다.